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랜드의 민지환 변호사 <laughs> 왜안 해요? 서정민 <laughs> 변호사입니다 할까요? 안녕하세요 로이어랜드 우철한 이지은 변호사입니다 평소에 오 변호사님이 리액션이 참 없는 걸로 유명한데 <laughs> 뭐 어떤 노래가 나오든 미동도 하지 않겠습니다 어, 미동도 하지 않겠다 예. 분량이 안 나오잖아요, PD님 그러면 나올 어. 때까지 분량 나올 때까지 오늘 아, 네. 음악 감상하라고. 그러니까 무작위로 지금 들려주시는. 그러니까 같아요. 우리 반응 보는 거죠? 우리, 그게, 우리 반응 그게 어떤 뭐, 의미가? 뭐, 있는... 좋아하는 노래가 뭐냐고요? 님창정. 음박을 별로 잘안 들어서 부르시기만 하세요. 저는. 되게 되게 옛날 옛날 노래 되게 좋아하는데 김동률? 90년대 막 2000년대 초반 이런 노래. 어. 어. 예? 아 어, 저요. 어, 저는 성시경 요즘 앨범을 안 내시더라고요. 죽어질 수한 20년 30년 이승환 팬입니다. 자, 뭐야? 아 <목소리> 어, 이거. <목소리> 내가 지금 이거 저희를 위해서 일부러 자막을 깔아주신 겁니까? 아 잠시만 와이프붙였 아니 저희이 정도는 잠깐만요. 리스닝 되거든요 저희 충분히 아니 특히나 오병선 님또왜고추시 이거 카다비 아닙니까? 요즘에 그 BTS 오빠들과 1위를 겨루고 있던 어. 영어가 정말 충격적인데? 이게 1위였다고? 미국은 정말 네. 위대한 나라구나 잠실 이거 방송에 나가도 되는 건가요? <laughs> 저희. 오. <어이>. 신기이스가 <laughs> 근데 이게 이 곡이랑 지금 다투고 있는 거예요? <laughs> 발음이 되게 정확하네요. 아 본토 발음 지금 계속 발음 얘기하시면서 오 변호사님 시선은 지금 영상에 아 근데 저는 좀, 예, 예, 이렇게 너무 과하신 분들은 취아데 취향을... <laughs> 본인 취향을 <laughs> 이분들은 수사기관에서 연락이 갈것 같아요 이게 유명 가수예요 이분들이 아저 지금 약간 좀 충격적인 굉장히 어허? 승인 승인. 승인 이렇게 어, 모욕적인 말을 하지 마세요. <laughs> 이게, 색감은 아까 BTS 노래랑 비슷한데 파스텔 톤아 이게 19세에 그렇게 적혀져 있는 거죠? 그렇죠? 19세인데 이게. 아니 이거 잠시만 이거. 지금 와... 아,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이게 가사가 미쳤네.

다름 음... 음... 라임이 있네요 어떤 라임이야? 그 있잖아 랩할 때그 라임 e m 이분들 o r Have to 오, 생각이 좀 아쉽. 1위를 했던 노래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음, 이런 스타일 어떠세요? 아니 뭐 그런 스타일이 문제가 아니라 음악 스타일. 음, 뭐 여러 가지. 음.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이 정도의 노래가 나오면 어떨까? 끝났나? 이분들이 이제 대결하 어... 아... 아... 지금 너무 혼란스럽고요, 일단. 근데 이게, 이건 저는 근데 음악 멜로디 자체는 트렌디한 것 같아요, 굉장히 그래요? 네 근데 가사가 조금 문제되는 것 같은데 가사랑 아 네, 뭐 저는 에이, 이 정도까지는 그렇죠. 어 이렇게 우리나라에도 좀 약간 선정적인 가사나 뭐 예술적인 그런 뭐 노래 뭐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이스 있... 그오 변호사님이랑 촬영하면서 제일 지금 신나는 모습을 저랑 촬영 두 번째입니다 눈이 또롱또롱해지고 뭔가 좀 다른 뜻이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뭐 다른 뜻동음이이어 있잖아요. 어떤 그러니까 제가 어떤 동음이 그냥 뭐뭐 뭐, 음. 수시도 음. 게뭐 미인. 글쎄요, 저는 약간 보수적이어서 그런지. <laughs> 저는 개방적인가? 푸일이야 <laughs> 사실 뭐 공중파는 규제나 검열이 네. 심하다 보니까 얼마 전에 저희가 또 리뷰했었던 인간중독 같은 드라마도 만약에 KBS에서 인간중독, 인간수업. 인간중... 인간 잠시나 <laughs> <laughs> 인간수업. 푸니비아. <laughs> 힘들었지만 <laughs> 예 채널을 위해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꼭 참고 봤습니다. 에헴. 어.